웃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운 배우죠. 부탁해요 엄마에서 장채리 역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조보아 씨가 MBC 월화 드라마 몬스터로 시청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조보아 씨는 극중 캐릭터 도신영으로 불리고 싶다는데요. 연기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조보아 씨의 모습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함께 보시죠.
사랑스러운 배우 조보아가 MBC 새 월화 드라마 몬스터를 통해 팔색조 매력을 선보입니다. 지난 2월 종영한 주말 드라마 부탁해요 엄마를 통해 러블리함의 대명사로 떠오른 조보아.
아무래도 체리라는 캐릭터가 좀 저의 평소 성격이랑 좀 많이 비슷하니까 표현하기가 더 자유롭고 편해서 보는 사람들이 좀 또 편하게 다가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주변 분들께서도 전작들에 비해서는 좀 잘 맞는다고도 얘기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어요.
그 선배님들이랑 선생님들이 되게 예뻐하셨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저한테 이렇게 예쁘다고 직접적으로 <laughs> 말씀을 해주시진 않았는데 그냥 예쁨을 받기보다도 예쁨을 받고 싶더라고요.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서 계속 옆에 붙어 다니고 예쁨 받으려고 이렇게 예쁜 짓도 많이 하려고 노력은 했었어요.
차기작 몬스터에서는 조금 다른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찾는데요.
도신영이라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러블리함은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어떤 캐릭터든 그 캐릭터만의 그런 러블리한 게 있어야지 사랑을 받는 것 같아서, 근데 그 부분을 조금은 더 도도하고 시크하게 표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조금은 더 세고 진하게, 그래서 체리보다는 더 패셔너블하고 메이크업이나 헤어에도 많이 신경을 쓰려고 해요. 외적인 부분을 더 화려하게 돋보이려고 구상 중입니다.
재벌 2세 캐릭터인 도신영의 옷을 완벽히 입기 위해 부유한 친구의 도움 아닌 도움도 받았습니다.
저도 사실 부잣집 딸이 아니라서 <laughs> 체리 연기할 때도 조금 그런 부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작품도 많이 참고하고 이제 좀 이렇게 부유한 친구랑도 이렇게 지내면서 또 <laughs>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고 <laughs> 그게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조보아는 인기가 늘어날수록 자기 관리에 힘쓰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좀 사생활에 더 신경을 쓰려고 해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강아지도 키우고 있어서 강아지에 대한 책임감도 더 많이 산책도 하고 놀아주고 있고, 다음 작품을 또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관리를 시작하기 전에는 많이 하려고 해서 운동도 하고 있고, 피부 관리도 하고 조금 더 관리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안정된 연기력으로 호평받고 있는 만큼 이번 작품에서도 좋은 모습을 선보이기 위해 긴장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항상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직 만족하기는 좀 이른 것 같고, 이번 작품은 또 50부작이었어서 1회보다는 50부가 조금은 더 풀어지고 자연스러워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스스로를 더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아요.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 작품 속 캐릭터로 불리고 싶다는 조보아.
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몬스터라는 작품에서 또 도신영이란 역할로서 활약을 할 건데요. 조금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 조보아라는 배우도 또 다른 모습으로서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탁해요 엄마의 장채리에 이어 몬스터 도신영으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